오늘 기분, 감정이라는 자체가 어떤 일이나 상황에 대해서 내가 느끼는 그 기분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감정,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이렇게 전개 부분 도입은 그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뭐 행복하다는 분도 계시고 뭐 힘들다는 분도 계시고 여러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이유를 간단하게 한번 물어보셔도 되고 감정에 대해서. 그러면 오늘은 그렇게 다양한 감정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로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이 그림 카드, 감정 카드를 가지고 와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요 그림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 뭐 글씨를 읽으시는 분들은 뭐 화난 그림, 이 표정만 봐도 인상이 막 이렇게 어두워지세요. 막 화가 벌써 나세요, 어르신들이. 그러면 이런 감정은 언제 느끼는지, 그리고 내가 이런 감정을 느꼈던 경험이 있는지, 그래서 또 나를 화나게 했던 어떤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충분히 그 감정에 대해서 소통을 하시고 그거를 이제 표현해 보는 거, 몸으로, 뭐 표정으로, 그리고 또 그 사람이 지금은 없지만 그런 감정을 해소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좋아요. 우리 사람이라는 거는 다 누구나 감정을 가지고 있는데 뭐 화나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이런 게 나쁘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감정에는 뭐 좋고 나쁨이 없고 그냥 내가 느끼는 그대로예요. 근데 단지 그런 감정을 내가 어떻게 컨트롤하는가, 내가 조절하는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조절을 잘한다면 뭐 미운 감정, 화나는 감정 이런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내 안에 있는 나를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동안 해결하지 못한 숙제들이 있으면 당사자는 없지만 이 안에서 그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그 감정들이 해소되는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단지 이제 나쁜 감정을 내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내가 우울하고 계속 그 감정에 빠져 있잖아요. 그래서 나쁜 감정은 빨리 흘려보내고, 감정도 선택이니까 좋은 거를 자꾸 선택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충분히 나누고 나서 활동지도 한번 보세요. 저희가 처음에 감정을 나누고 나서 활동지 가지고 수업을 마무리할 건데요. 자, 이제 위에 있는 감정들 있지요. 감정들을 한번 읽어보고, 여기 보면 이제 저희가 처음에 들어가서 하는 수업은 요 감정 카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먼저 나눌 거예요. 그럼 카드에서 봤던 그림들이 여기에 있어요. 그 그림을 보고 뜻하는 감정을 찾는 거예요. 찾으면 거기 번호들이 있지요. 그 가로에는 그 감정이 1번 감정이에요. 화나다라는 감정인데 초성만 적어놨어요, 처음에. 그러면 화나다를 찾아서 번호에 3번이지요. 그럼 가로 안에는 3번을 쓰시고 그 단어를 완성해서 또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활동은 연결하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
행복한 얼굴로 나가.
네. 세 번째는요, 이제 보기 1번은 감정, 여러 가지 감정 어휘들을 담아놨고요. 보기 2번은 이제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것들. 그래서 저희 활동 중에 뭐가 있냐면요, 이런 감정이 언제 드는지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거예요.
두 번째 활동은
그래서 그 감정 나타내는 단어 중에서 나의 이제 오늘의 핵심 감정을 찾아서 요 마지막 세 번째 활동지에 적어주시고, 여기 있는 보기 1번에서 나의 오늘의 핵심 감정을 찾아서 여기 두 번째에 적어주시고, 한 개로 표현할 수 있는 분은 한 개만 표현하시고, 두세 개 되는 분은 너무 많으면 복잡하니까 한 세 개 정도까지 표현하시면 되고, 마지막에 요 보기 2번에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문장을 만들기 어려워하시는 분들 때문에 이제 이렇게 예시를 적어놨는데요. 나는 누구입니다. 첫 번째는 이름을 먼저 적어주시고, 나는 이제 두 번째 보기 1에서 감정을 찾아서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하다를 선택하셨으면, 그래서 문장으로 쓰셔도 되고 번호로 쓰셔도 돼요. 글씨를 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냥 번호를 찾아서 쓰셔도 되고, 처음에 시작을 할 때 같이 쭉 이 감정들을 읽으면서 번호마저도 쓰기 힘드신 분들은 그 감정에 그냥 동그라미를 하시라고 하세요. 오늘 나의 핵심 감정에 그냥 동그라미 쳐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기 2번에서는 또 내가 좋아하는 것들, 그래서 이 감정하고 연결을 시켜서 이야기해 주셔도 돼요. 나는 요번에 나는 며느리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며느리가 나에게 용돈을 줘서 기분이 아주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걸 연결해서 만들기 힘드시는 분들은 요 활동지의 도움을 받고, 그냥 본인의 감정을 여기에 있는 감정 말고도 또 다른 감정으로 표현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문장으로 쓰셔도 돼요. 여기 있는 게 아니어도. 명절이라서 아들 며느리가 와서 너무 행복하고 좋았는데 지금은 시원섭섭하네요. 가고 나니까 마음도 허전하고, 뭐 이렇게 쭉 자기의 생각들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